자, 오늘부터 영상을 이게 바빠가지고 찍지 못할 것 같아 가지고 오늘 한번 찍어 볼게요. 자, 여기 능이가 이렇게 있고요. 여기 몇 꼬다리 안 나왔는데 이제 채취할게요. 이렇게 비가 와서 많이 상하긴 했어요. 자, 큰 거는 꽤 컸어요. 아, 이렇게 하고 <clears throat> 이렇게, 자, 여기 이쪽으로 쭉 해가지고 <clears throat> 여기 능선 밑에까지 이렇게 자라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이거 채취해 갖고 갈게요. 자, 또 이쪽으로 이렇게 얘들은 좀 어리고요. 얘들도 좀 어리죠. 이쪽으로, 아, 다발 좋습니다. 아, 이렇게 쭉 나 있죠. 자, 이렇게. 야, 다발 많이 컸네 애들. 또 예, 여기도 이렇게 좀 컸죠. 얘들은 아직 어리고 많이. 자, 여기도 채취할 만한 사이즈가 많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요것도 채취 조금 몇 개 주워서 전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. 배가 고파서 아침 먹고 다시 두 포인트, 세 포인트 남아 있는데 그쪽으로 돌아야 될 것 같아요. 다시 한번요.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는 아직 많이 어리고 이쪽으로 쭉 났었는데 안 나고 선이 이쪽으로 이렇게 갔어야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내려와야 되는데 이렇게 쭉 내려와야 되는데 그런데 안 내려왔습니다. 여기부터 시작됐습니다. 줄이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반은 쓸렸어요. 자, 요거 몇 개 주워 갈게요. 자, 양지발 쪽으로 요번엔 들어왔습니다. 아침을 먹고 슬슬 올라왔는데 이제 해가 다 떴어요. 네, 아침 먹고 슬슬 올라왔는데 이제 좀, 아유, 거기 작년에 한번 뺏겼던 자리라 새벽같이 올라왔는데 그래도 좀 땄고요. 여기 지금 다시 아침 먹고 올라와서 첫 스타트. 자, 많이 컸습니다. 야, 한번 채취할게요. 이거 채취하는 거 아까는 못 보여드렸는데 요게 작은 것까지 다 딸려 나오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어떻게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니까 너무 뭐라고들 하지 마세요. 자, 요렇게 지금 많이 컸죠? 저는 어린 거는 안 따요. 근데 요렇게 요만한 것들 딸려오는 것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. 어차피 죽어요. 자, 이 정도면 채취할 만해서 채취하는 겁니다. 또 돌다가 보이면 또 영상 몇 카트 찍을게요. 자, 오늘 좀 바빠가지고 많이는 못 찍을 것 같아요, 영상을. 그러니까 최대한 한적한 데 들어가면 찍을 건데요. 또 그때 찍을게요. 오늘도 능이 산행을 왔는데요. 아침 일찍 일어나서 한번 뛰고 또 와서 또 뛰고 났더니 아주 녹초가 됐네요. <laughs> 아우, 그리고 아까 영상을 더 찍을까 생각하고 이렇게 했는데 욕심을 너무 많이 부렸나 못 찍었어요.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 찍고 영상 찍을 시간이 별로 없어요. 사람 소리 들리면 얼른 따고 그래야 돼가지고, 그래서 영상은 많이는 못 찍었는데 그래도 오늘 뭐 두 탕 뛰어갖고 좀 많이 했습니다. 이 길로 이제 하산을 해가지고 푹 쉬고 내일은 다른 쪽 구광자리로 한번 가봐야 되겠는데, 광자리도 아니죠. 뭐 동네 사람 다 가는 자리, 뭐 구광자리야. 먼저 가는 것 뿐이지. 내일도 한번 능이 산행을 할 건데 그때 영상을 또 찍기로 하고요. 자, 오늘은 이대로 하산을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